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백이랑
어, 이천삼백.
천오백만 원 정도.
두 개 합치면 거의 사천만 원이네요.
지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와요. 글이 방금 사 분짜리의 글이 요거를 한글로 만약에 번역을 한다고 하면 한 뭐 천육백 자 정도 나왔네요. 디지털 노마드에 가장 최적화된 그런 해외 어디 놀러 가서도 할 수 있고, 아이패드 하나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스크립트 뽑고 한 이박 삼박 사일 갔을 때도 삼사백만 원 정도는 벌었습니다.
채굴장처럼 컴퓨터가 여러 대 돌아가면 하루에 영상을 몇 개씩이나 만들 수 있는 거예요?
마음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클릭만 하고 소스만 가져오기만 하면 하루에 뭐 백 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제가 약간 좀 부끄러움이 많아서 몰래라고 하긴 했지만 뒤에서 이렇게 벌고 있는데 또 아무도 모르는, 모르고 저의 수익 이 정도 버는데 굳이 얼굴을 공개할 필요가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신가요?
에이아이 유튜브로 유튜브 채굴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채굴장이요?
네.
그럼 채널을 몇 개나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?
지금 한 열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 채널들을 에이아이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?
네.
한 달에 수익이 대략 얼마 정도 되시나요?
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백이랑
어, 이천삼백.
천오백만 원 정도 십일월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고요.
두 개 합치면 거의 사천만 원이네요. <laughs> 채널이 몇 개인 거예요, 대체?
거의 한 이삼십 개 정도 돼서 중단한 채널도 있지만 주력 채널들은 한 다섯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많은 채널을 어떻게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? 혼자 다 못하실 것 같은데.
아, 혼자 가능합니다. 저의 이제 뭐 비서들인데 컴퓨터를 여러 대를 해서 스크립트를 대본이라고 하죠. 백 개도 뽑을 수 있고 클릭만 하면 대본들을 뽑아주는 다 기기들입니다.
이 컴퓨터들이 다 영상을 지금 영상을 뽑고 있는 거예요? 대본 같은 거를?
네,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대본도 뽑고 있고 네, 영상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진짜 그 코인 채굴하는 거랑 똑같네요.
요런 거 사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긴 했는데 제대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.
어, 그럼 이게 컴퓨터가 한, 한 대당 얼마인가요?
요거는 조금 저렴한 건데 그래도 요거는 한 삼백만 원 정도, 얘도 한 백삼십만 원, 얘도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있습니다.
에이! 채굴장처럼 컴퓨터가 여러 대 돌아가면 하루에 영상을 몇 개씩이나 만들 수 있는 거예요?
마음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클릭만 하고 소스만 가져오기만 하면 하루에 뭐 백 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
대본도 만들어주고 뭐 소스도 따오고 그러면은 뭐 영상 편집 같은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. 영상 편집은 아직은 완전히 자동화된 건 아니어서 직원분들하고 소통을 해서 만들고 있고요. 그것도 지금 자동화를 할 예정입니다.
어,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지금 채굴되고 있는지 한번 볼 수가 있을까요?
스크립트를 만들려고 프로그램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
아까 본 그 채굴 컴퓨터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?
원격으로 여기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어떤 채널에 있는 링크를 입력을 하고 제가 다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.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시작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스크립트 폴더라는 데가 있어요. 대본을 이제 저장하는 곳인데 하나 둘씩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. 한 번에 뭐 최대 열 개까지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에 좀 더 신경을 쓰기 위해서 뭐 하루에 한 한 번 킬 때 한 세 번, 세 개 정도 나오게.
와. 아까 저기 채굴 컴퓨터가 해가지고 유튜브 대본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.
드라이브 주소랑 소스 가져올 만한 원본이라고 하죠. 소스? 그 두 가지만 입력을 하게 되면 거의 한 만 이천 자 정도의 분량의 대본이 나오게 됩니다.
만 이천 자 정도가 나오면 몇 분짜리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?
거의 한 사오십 분 정도.
아, 그럼 지금도 이게 자동으로 대본을 뽑고 있는 거죠?
네. 먼저 소스로 어떤 키워드 중복이 많이 되고 어떤 게 핵심 키워드인지 분석을 해서 새로운 글을 만들어내는 거죠. 방금 이제 만들었던 대본이 지금 만자 정도가 나왔네요.
대본을 지금 이거 다 짜준 거예요, 방금 그 프로그램이?
네. 네.
한 사오십 분 정도 나온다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영상을 한번 올리게 되면 사오십 분짜리는 조회수 일 원당 얼마 정도 나오나요?
천당만 만 원 정도?
그럼 조회수 십만에 나오면 백만 원 버는 거예요?
그렇죠. 제가 팔십팔만 육천 나왔는데 육백십만 원.
영상 한 개 수익인 거죠.
네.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한 사백칠십만 원 정도 나왔네요.
직접 만드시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대본으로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올렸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에이아이가 <laughs> 하루에 그럼 대본을 원하면 몇십 개씩 또 짜주고.
어, 네. 컴퓨터 여러 대 있으니까 뭐 하루에 뭐 백 개 정도는 뭐 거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
네. 에이아이로 채널을 <laughs> 이렇게 채굴장 공장처럼 운영하셔가지고 한 달에 사천만 원 버는 게 쉬운 일 아니잖아요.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?
원래는 저도 스마트 스토어도 해보고 쿠팡도 해보고 강의에도 거의 몇천만 원 정도 썼어요. 제가 구매를 해보면서 느낀 게 제대로 수익을 낼 만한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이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. 원래는 제가 경찰 공무원을 준비를 했었는데요. 공무원 준비만 해서 강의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다 진짜 진솔되고 돈을 벌 수 있게 해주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세상이 좀 만만치 않더라고요. 재작년 같은 경우에 스마트 스토어도 한 이백만 원 벌었거든요. 폐업한 상태고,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해외에 있는 커뮤니티 굉장히 많이 찾아보고 해외에 있는 정보들을 많이 이제 습득을 하면서 이런 소재를 보게 된 거죠, 우연히. 어떻게 하면 글을 길게 뽑고 어떻게 하면 많이 뽑을 수 있을까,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제가 조금 게으른 편이거든요. 저는 굉장히 게으른 편이기 때문에 진짜 디지털 노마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, 사무실에서 편하게 일하는 것처럼요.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서 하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다 뽑아주고 저는 뭐 커피도 내려 마시고 놀면서 장도 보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여유로운 삶을 더 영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프로그램을 제가 만드는 계기가 됐습니다.
만약에 에이아이가 없었다고 생각하면 이게 가능한가요?
아니요. 글 잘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책도 많이 읽고 언어 능력이 좀 특출나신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책도 많이 안 읽었었고요. 평범한 사람이에요. 공부도 저는 진짜 되게 못했어가지고 오 년 동안 경찰 공무원 준비를 했었고요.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그런 명령어 보고 세세하게 질문을 많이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웬만한 작가분들보다는 더 좋은 퀄리티의 글을 작성하고 있어요.
네.
비슷한 카테고리의 채널을 한 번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게 되면 어리버리 해가지고 막 계속 이상한 이제 답변을 하게 돼요.
네.
한 개씩 한 개씩 뾰족하게 세세하게 나눠서 질문을 하면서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확장하는 방법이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어.
유튜브 summary라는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는데 크롬에서 그거를 이제 설치하게 되면 뭐 옆에 이런 창들이 나옵니다. 복사, 복사 버튼을 눌러서 이제 지피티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요 대본이 이렇게 나옵니다. 사 분짜리 대본이 이렇게 적게 되면 여기에 대해서 핵심 키워드 같은 요 글에 대해서 왜 이렇게 하시느냐고 질문하시는 분도 있는데, 확실히 이건 영어 기반이기 때문에 영어로 질문했을 때 더 굉장히 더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줍니다.
어, 네.
그리고 표시될 수 있는 글자 수도 더 많고요.
지피티 하는 분들한테 좀 팁을 주자면 그래도 영어로 검색하는 게 훨씬 좋다.
네, 요즘에는 한글도 많이 좋아졌다 해서 한글로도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, 어, 저도 여러 가지 지금 맨날 하루에 뭐 몇백 번씩 계속 계속해서 지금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어요. 더 디벨롭을 하기 위해서. 아직까지는 영어가.
벤치마킹할 채널을 영상을 넣어가지고 지피티한테 각색해가지고 내가 쓸 수 있을 만한 대본을 잘 짜줘 하고 하면은 진짜 작가보다 더 잘 짜주는 대본이 나오는 거예요.
네. 그리고 그래서 뭐 여기서도 제가 쓰는 건데 지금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와요. 글이 이렇게 나오면 방금 사 분짜리의 글이 뭐 요거를 한글로 만약에 번역을 한다고 하면 한 뭐 천육백 자 정도 나왔네요.
대본이 간단하게 나오면 영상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
이 대본을 가지고 브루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새로 만들기 위해서 텍스트로 대본을 이렇게 넣고요. 내가 하고 싶은 목소리를 선택한 다음에 완료를 누르게 되면 한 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.
그러면 대본이랑 영상은 거의 이게 끝인 거예요?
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만드는 건데, 여기서 장치 같은 게 조금 들어가려면 뭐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가공을 하긴 해야죠.
와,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일반적으로 피디나 그런 전문가들이 영상 만들려고 해도 한 시간짜리 대본 쓰려면 사실 진짜 열 시간은 걸리고 영상 편집하려면 한 시간짜리 하려면 이, 삼 일은 걸리잖아요.
그렇죠.
프로그램으로 간단하게 뽑아가지고 안에 내용도 확인하고 해야겠지만 각색하고 브류 같은 데 넣으면은 지금 한 시간짜리 영상이 이미지랑 자막이랑 다 들어가가지고 영상이 뚝딱 나오는 거예요.
네. 이렇게 지금 방금 뭐 삼 분짜리인데 약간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게 다 잘 나오네요.
일반인이 하면은 뭐 몇십 시간 걸릴 일을 에이아이가 하면 그냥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해버리네요.
컴퓨터 성능만 좀 좋다고 하면 인코딩 하는데 한 뭐 십 분? 스크립트 하는데 십 분. 저는 요즘에 스크립트 같은 경우에도 거의 수정을 안 해요. 왜냐면은 에이아이를 굉장히 신뢰하기 때문에. 그리고 썸네일 한 십 분? 그러면은 뭐 한 시간 정도면은 진짜 한 개 만들 수 있을 정도로
만약 에이아이가 없다면 사람을 몇 명 정도 써야 되는 규모예요?
오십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
맞아, 이게 말이 안 되네요. 되게 큰 유튜브 회사들 많잖아요. 오십 명, 백 명 정도 같이 직원 있어가지고 하는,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에이아이로 많이 대체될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기획만 잘하신다면 이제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. 정확한 금액은 모르겠는데 오 분 이내 에이포 두 장 분량이 사십만 원에 적혀있네요. 그리고 이제 작업일도 하루에서 삼 일 정도 빠르고 깔끔한 작업 노하우로 적혀있는데, 저만의 작가들은 완장 뽑는데 십 분.
만장 뽑는데 십 분이요?
네, 십 분 걸려요. 점점점 단축될 거로 예상됩니다.
지금 에이아이 컴퓨터 작가님들이 하루에 뽑는 거를 만약에 크몽에다 맡긴다 치면은 얼마인 거예요?
뭐 천만 원 정도 되네요.
챗지피티 써서 하는 거니 거의 돈이 거의 안 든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시간도 사람이 쓰는 것보다 몇백 배 빠르고 무한대로 또 쓸 수도 있고 그 중에서 또 원하는 것만 골라가지고 유튜브로 올리고.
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 키워드도 분석해주고, 이런 분들이 물론 글 같은 거는 또 화려하게 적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것도 여러 가지 학습을 많이 시켜놓은 상태예요. 우리 채널을 그냥 구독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가님들이 하신 것보다는 더 최적화되는 글이 나오게 되는 거죠.
듣다 보니까 저 느껴지는 게 나이가 진짜 어리든 많든 지식이 있든 없든 상관이 전혀 없는 거네요.
그렇죠. 연습 좀 하고 뭐 프로그램만 있다고 하면 영상만 좀 만드시고 뭐 썸네일만 만드시면 되겠네요. 이제 가장 인상 깊은 이제 수강생분들 중에 한 분은 오십팔 세 분이 한 분이 계셨는데요.
오십팔 세요.
여성분인데 컴퓨터도 잘 못하시고 포토샵도 못하시고 뭐 잘 못하시는 분인데 팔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으신 분도 계십니다.
대본도 뽑고 이제 영상도 이렇게, 이렇게 만드셨잖아요. 썸네일 같은 거나 뭐 제목 같은 것도 짜야 될 텐데 그런 것도 설마 <laughs> 에이아이가 하는 거예요?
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뭐 방금 수명에 대한 이야기였죠. 그래서 제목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. 충격 단독 이런 식으로. 몰래라고 하긴 그런데 뒤에서 좀 쉽게 쉽게 돈 버는 분들 분명히 계시긴 계실 거예요. 꿀 빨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제일 커뮤, 큰 커뮤니티죠. 레딧 같은 데서도 보면 뭐 이런 데서 유튜브 이런 것만 검색을 해봐도 좋은 정보 같은 게 많이 나와요. 저도 여기서 그때 얻었던 정보가 어떻게 하면은 썸네일을 더 최적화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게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인구가 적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적더라고요.
와.
해외 커뮤니티도 그렇고 이분들이 자체적으로 또 디스코드 운영하시는 방들도 굉장히 많아요. 제가 들어가서 번역기가 요즘 성능이 워낙 좋으니까 그런 거를 참고해서 지금의 지금 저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미국, 뭐 러시아 몇백 개를 운영하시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어? 쟤네도 할 수 있는 건데 나는 내가 못할까 싶어서 저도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되기도 했고요.
어떤 유튜버들은 이게 조회수로 돈 못 번다, 뭐 편집팀 인건비도 못 뽑는다 이러고 광고를 받아야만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하시는 거는 광고를 못 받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조회수 수익이 돈이 되는 거예요.
제가 약간 좀 부끄러움이 많아서 얼굴 나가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, 유명 유튜버는 다 알아보시잖아요. 몰래라고 하긴 그렇죠. 약간 뒤에서 이렇게 벌고 있는데 또 아무도 모르는, 모르고 얼굴도 아, 공개를 안 해도 되고. 조회 수익 이 정도 버는데 굳이 얼굴을 공개할 필요가 있을까요?
얼굴도 공개 안 하시고 유튜브로 한 달에 막 사천씩 벌고 계시는데 그러면 그냥 돈 계속 벌지 왜 유튜브 나오냐, 뭔가 이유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분도 또 있을 것 같아요.
솔직히 말해서 어차피 지금 초창기잖아요. 조금 더 빨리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줘서 돈을 벌 수 있게 하고 싶고요. 집단지성이라고 하죠.
네.
똑똑하신 분들도 같이 오고 수강생분들이라고 하긴 하지만 저는 이제 크루라고 생각을 해서 하루 종일 어떤 소재를 하는 게 좋고 돈을 더 벌 수 있고 같이 함께 공유하면서 같이 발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커요.
뭔가 글로벌 아이디어도 같이 얻고.
그렇죠. 외국에 있는 것도 가져와서 좋게 또 하는 것도 있고, 혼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거든요.
네.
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도 많을 거 아니에요? 그런 분들하고 같이 대화도 하고, 유튜브는 항상 보면 빨리빨리 변해요. 트렌드 같은 게. 그런 것도 이제 같이 연구를 하고 하면은 저도 발전할 수 있고 그분들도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커피 그러면 내리시는 동안에도 영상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?
아, 그렇죠. 세종에 이제 코스트코가 이제 가장 좋아서 코스트코도 가고 뭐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는 여기 또 운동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 가서 운동도 하고 뭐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.
디지털 노마드에 가장 최적화된 그런 직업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보통 촬영해야 되고 대본 써야 되고 기획하고 그 단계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. 이거는 그 단계를 다 무시해버리고 딱 대본 나오죠. 뭐 썸네일 뭐 그것도 처음에는 좀 걸리지만 한 만들면 한 진짜 삼십 분이면 만들거든요.
네.
그리고 영상 같은 경우에도 뭐 또 브루가 또 굉장히 잘 뽑아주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은 뭐 인코딩까지 해서 거의 한 시간 업로드 하는데 해외 어디 놀러 가서도 할 수 있고. 근데 작년 십이월에는 제가 놀러를 갔었어요. 그때 가서도 요거나 아이패드 하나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스크립트 뽑고 한 이박 삼박 사일 갔을 때도 뭐 삼사백만 원 정도는 벌었습니다.
부모님이 이렇게 잘 된 거 보시고 뭐라 말씀하시나요? 왜냐면 그전엔 되게 공부도 오래 했고 적성인 아들이었잖아요.
그렇죠.
이렇게 될지 몰랐을 거 아니에요.
경찰 포기한다고 하니까 합격한 거를 왜 포기하냐고 반대도 많이 하셨는데 처음에는 부모님하고도 되게 좀 안 좋았어요.
네. 네. 그랬을 것 같아요.
어느 정도 이제 증명을 하니까 부모님이 되게 만족하시고 좋아하세요.
공무원 그만둔 거 후회 안 하시나요?
전혀 후회 없습니다. 요런 것도 타고 또 좋은 집에도 살, 제가 사고 싶은 것도 원 없이 사고.
네. 직장 다니거나 공무원 준비하거나 혹은 뭐 공무원인데 원래 하지 않던 걸 새로 시도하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
네.
그런 분들한테도 좀 혹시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그분들도 좀 용기를 내고 시작할 수 있을까요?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그분들도 못하는 게 몰라서 못하시는 거거든요.
네. 네.
확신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면 저는 누구나 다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백 미터 앞,
누구한테 초반에 도움을 받으셨나요?
네, 처음에 저도 사업하시는 분한테 도움 받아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유튜브 하는데도 도움도 좀 많이 주셨고 또 그분 덕분에 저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.
네.
네,
요새 돈 버는 걸 누가 알려주냐. 그래서 아무도 안 믿고 혼자 다 해결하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혼자서 해결해서 잘 될 수도 있죠. 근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. 그거. 자기가 처음부터 또 다 연구를 하고 해야 되는 거잖아요.
네.
검증되고 그걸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한테 배우면 시행착오 같은 경우에도 안 겪, 더 빠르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거니까.
좌회전하세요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